네, 안녕하세요. 화공안전연구소의 홍프로라고 합니다. 이번에 123회 화공안전기술사 합격을 해서요. 합격했던 후기를 영상으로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제가 영상을 처음 만들어서 미흡한 면은 많겠지만 화공안전기술사 준비를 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일단 화공안전기술사를 크게 세 가지 때문에 시작을 했는데요. 일단 제가 근무한 지가 10년이 넘어가다 보니까 근무한 것에 대한 정리를 좀 하고 싶었습니다. 이제 점으로 이제 뭐 여러 가지 이론에 대해서는 이제 찍혀 있었는데 그 점을 좀 선으로 연결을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 공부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인데 이제 저희 회사 같은 경우에는 매달 수당이 20만 원씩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도 화공안전기술사 준비를 하는데 크게 영향을 끼쳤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제가 이제 근무하고 있는 분야 자체가 이제 화공안전 쪽에 근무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알고 있는 게 어느 정도 수준인지도 궁금해서 이 화공안전기술사를 공부를 이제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공부를 시작을 하려다 보니까, 준비를 하려다 보니까 막막했거든요. 이제 기술사라는 자격증 자체가 다른 자격증 시험과 다른 점이 크게 세 가지 있다고 저는 생각이 되어지는데요. 첫 번째는 이제 주관식, 논술형이라는 게 좀 많이 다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범위가 너무 넓어요. 그리고 이제 면접이 있다는 점. 크게 한 세 가지 정도가 있다고 생각이 들어지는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 학원을 다녀가지고 정보 수집에 대한 시간을 줄였어요. 이제 뭐 모든 일에는 trade-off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학원을 다닐 경우에는 이제 비용을 투입을 해가지고 준비하는 시간을 좀 크게 줄일 수가 있거든요. 왜냐면 이제 정보 수집을 이제 기술사 준비를 처음 하다 보니까 정보 수집에 대한 시간이 많이 들었는데, 이제 학원을 다니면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시간을 많이 줄일 수 있거든요. 근데 독학으로도 제가 생각하기에는 충분히 가능하다고 보거든요. 근데 문제는 시간이 조금 더 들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학원을 다니다 보니까 학원이 이제 대부분 이제 화공안전기술사 같은 경우에는 시험을 많이 본 종목이 아니다 보니까 학원도 숫자도 적을 뿐더러 이제 서울에만 이제 학원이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공간적인 제약도 있고요. 이제 뭐 문제, 돈도 이제 좀 비용적인 문제, 그리고 학원에 정해진 시간에 딱 거기 가야 되는 문제들이 있어서 장점과 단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제 개인적인 이야기를 좀 말씀드리면 저 같은 경우에는 2020년 10월 말에 시험 준비 시작을 해가지고 그때 학원을 추가 등록을 했고 1월 말에 1차 시험 합격을 했고 4월 달에 면접 치러서 5월 7일 날 최종 합격을 하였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 화공안전기술사를 합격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이 이제 한 세 가지 정도가 있다고 생각이 되어지는데요. 이제 첫 번째로 기술사 시험의 이해 그리고 멘탈 관리, 이 부분이 50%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저도 이제 위험물 기능장이라든지 여러 자격증 시험을 합격을 했었는데 기술사가 조금 다른 자격증과는 다른 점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이게 주관식이라는 점이 굉장히 다르거든요. 이제 논술형으로 써야 되는데 이제 문제 자체가 사실 어렵다기보다 예를 들면 이제 제가 봤던 시험에 123회 기출 2교시 2번이었는데요. fireball의 형성 메커니즘을 쓰시오. 이게 문제예요. 근데 이제 합격을 하려면 한 3페이지 정도를 써야 되거든요. 이거에 대한. 그래서 이제 이 기술적인 백그라운드, 이론적인 백그라운드라든지 이 문제를 어떤 식으로 이제 논리적으로 풀어나갈지 스토리텔링 이런 부분에 굉장히 포커싱을 맞춰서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이 부분이 굉장히 좀 다른 자격증과는 다른 특별한 점이라고 생각이 되어지고요. 그리고 이제 모든 문제를 다 풀 필요가 없습니다. 이제 기출문제를 한번 쭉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굉장히 범위 자체가 넓고 어려운 문제들도 되게 많아요. 근데 이제 그거에 겁을 먹으실 필요가 없는 게 1교시 같은 경우에는 13문제 중에 10문제 선택해서 풀고 2, 4교시 같은 경우에는 6문제 중에 4문제, 그래서 총 31문제 중에 22문제만 선택해서 푸는 거거든요. 그래서 공부하실 때도 이 부분을 좀 활용을 하셔야 됩니다. 공부하시다가 좀 어려운 부분이 있다고 그 부분을 계속 집중해가지고 파시면 사실 안 되고요. 이제 한 번을 이제 교재를 어떤 교재를 선택했든 한 번을 쭉 보셔야지 이제 나중에 아, 이게 이 부분에서 나오고 그리고 이제 다른 이론과 이런 쪽으로 이제 비교가 되겠구나라는 것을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공부를 하시다 보면은 이제 내가 이제 하고 있는 게 맞는지가 굉장히 의문이 들고 멘탈 관리를 굉장히 하셔야 되거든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출퇴근 시간을 활용을 해가지고 제가 유튜브 프리미엄 하고 있어가지고 오디오로 기술사 합격 수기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많이 들었는데요. 또 특이하게 기술사 합격 간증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굳이 화공안전기술사 합격 후기는 사실 제가 본 적은 없는 것 같은데, 화공안전기술사가 아니더라도 타 기술사분들이 이제 시험 준비하셨던 거라든지 후기라든지 이런 거를 좀 계속 들으시면 이제 멘탈 관리하시는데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또 그 외에 이제 추천드리는 채널은 제가 좀 영향을 많이 받는 엘카맨님이라든지 정기술사님 유튜브, 그리고 다른 동기부여 영상, 이런 분들 거를 이제 출퇴근 시간에 오디오로 들으면서 저는 출근 혹은 퇴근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중요한 게 범위를 한정화를 해야 되거든요. 이제 기술사 같은 경우에는 범위가 정말 넓어요. 이제 화공안전기술사 이 큐넷 가셔가지고 필기 범위를 이렇게 한번 쭉 보시면은 그 범위가 정말로 넓거든요. 그래서 이 범위를 어떤 식으로 한정화할 것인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문제는 사실 크게 어렵진 않거든요. 근데 이제 주관식이라는 점, 그리고 이제 범위가 넓다는 점이 굉장히 어려워서 이 부분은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학원을 다녀서 좀 trade off 시킨 부분이 있고, 아니면 이제 기출문제를 분석을 해서 어떤 항목들이 나오는지를 좀 분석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가장 좋은, 제가 문제라고 썼는데 가장 좋은 교재 같은 경우에는 기출문제, 그리고 기출문제에 나온 이제 코샤 가이드가 제 생각에는 가장 좋은 교재라고 생각이 들어집니다. 그래서 이 범위를 조금 줄이시는 이 연습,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제 절대 공부 시간을 확보를 해야 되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열공 시간이라는 어플로 최대한 쪼개가지고 관리를 하였습니다. 제가 이제 아기가 이 공부 처음 시작할 때 28개월이었거든요. 남자 아기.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퇴근하고 나서는 공부 시간을 확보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아침에 이제 새벽 4시 반에 일어나서 공부를 시작을 했고, 근무 직전에 이제 제가 9시에 근무 시작을 하는데, 근무 전에 1시간, 그리고 점심시간 45분, 지하철 퇴근 시간 30분 이렇게 해가지고 최소한 이제 하루에 3시간 이상 공부를 할 수 있도록 시간을 확보하였습니다. 이제 절대 공부 시간 확보하고 이제 기록하는 습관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1차 시험 전까지 공부했던 시간을 좀 기록을 했는데요. 이제 다만 이제 10월 말부터 11월까지는 초반에는 공부 시간을 기록을 안 해가지고 이거는 아마 이거보단 더 많을 겁니다. 어쨌든 이러한 좀 시험 직전까지 공부량을 늘리는 쪽으로 했고요. 제가 처음에 공부할 때는 모든 부분을 이제 완벽하게 보려고 공부를 하지는 않았습니다. 어차피 이제 기술사 시험 같은 경우에 암기해야 될 부분이 있거든요. 화공안전기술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산업안전보건법, 산업안전보건 기준에 관한 규칙 이런 것들이 최근 시험에서는 많이 나오는데 이 부분은 절대적으로 암기가 필요한데 결과적으로는 시험 보기 직전에 많이 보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모르는 부분이 있으면 과감하게 넘어가고 처음 공부 시작할 때는 완벽하게 하려고 생각하지도 않았고 그렇게 스트레스를 많이 받지는 않았습니다. 최대한 제가 나름대로는 좀 부담을 안 가지는 선에서 공부를 하려고 했고요. 이제 다만 이제 시험 직전에는 제가 한 이틀 정도는 휴가를 써가지고 그때는 이틀 정도는 거의 15시간씩 공부를 한 것 같아요. 이틀. 그리고 시험 기간에 가까워 오면서는 굉장히 열심히 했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시험 직전에 공부량을 늘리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거는 제가 열공시간이라는 어플을 썼는데 나중에 다른 영상을 통해서 좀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누구든지 합격 가능하다고 저는 믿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도 제가 굉장히 평범한 직장인이고 물론 이제 화공안전 관련된 업무를 하긴 했어요. 그래서 그 부분에서 이제 준비하는 데 도움은 사실 많이 됐는데 그게 아니더라도 충분히 합격이 가능한 시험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기술사 같은 경우에. 그래서 합격이 가능하니까 너무 겁을 먹지 말고 이제 인터넷 보니까 2년 이상 공부해야 된다, 3년 공부해야 된다, 이런 얘기도 되게 많은데 사실 제 생각에는 이제 1년 내로 다 끝낼 수 있을 거라고 확신을 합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합격 가능하니까 도전하셨으면 좋겠고, 전 이거 도전하면서 사실 여러 가지 많은 부수적인 것들을 느끼고 얻어가지고요. 꼭 다른 분들도 도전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이점이 많아요, 사실. 그러니까 1차적으로는 굉장히 추가 수당을 받을 수 있고, 저 같은 경우 20만 원을 받았는데 이제 30만 원 받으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월로. 사실 월 20만 원 같은 경우에 이제 연으로 하면은 이제 240만 원, 적은 돈은 아니라고 생각이 되어지고요. 그리고 이제 기억의 작용 모음이라고, 조각 모음인데, 기억의 조각모음이라고 해가지고 제가 이제 근무했던 것들을 한번 쭉 정리하는 시간을 가져가지고 저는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이제 면접을 준비를 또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럼 제가 이제 근무했던 것들을 다시 한번 돌이켜보는 그런 좋은 시간이었고요. 이제 화공안전기술사 같은 경우에는 가스라든지 소방이라든지 화공기술사랑 연관되는 부분이 되게 많아서 그 부분에도 좀 도움이 많이 되고, 제가 지금 산업안전지도사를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그 산업안전지도사 같은 경우에는 3차 시험까지 있는데 2차 시험이 면제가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좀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지금 이제 화공안전기술사를 합격을 한 다음에 블로그를 두 개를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하나, 그러니까 티스토리 블로그는 사실 화공안전기술사 관련된 내용만, 화공안전기술사, 산업안전지도사, 그리고 제 전공에 관련된 내용만을 운영을 하고 있고요. 이쪽 description에 제가 이 주소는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학원을 다니기가 좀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이건 뭐 기본서까지는 아니겠지만 이러이러 이런 부분을 공부를 하면 합격을 할 수 있다는 이제 cognitive map을 이제 제작을 지금 하려고 하고 있고요. 이제 그리고 기출문제 해설이라든지 이런 전자책, 그리고 이제 영상으로 좀 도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제 저 후배 같은 경우에도 이제 화공안전기술사가 관심이 되게 많아가지고 그 친구도 좀 알려주는 겸 해가지고 이렇게 좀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 영상이라서 미흡한 점이 되게 많았을 것 같은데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